진짜. 사백 번? 응. 오, 오의 배수가 많이 나왔네. 삼백팔십오 번부터 보자. 야, 그래도 확실히 두 번째 보고 하니까 좀 양호하다. X 다이아몬드 Y. 음, 이렇게 약속을 했다라는 거네. 쓸 때 약속이 많아, 약속이. 약속한 대로. 그 노래 부르는 것도 안 봤지, 상호는? <laughs> 그 절대값 노래 부르는 거. 그 이적 노래야, 이적 노래. 옛날 가수지 뭐. 근데 요즘에 거기 나와. 유리, 잠깐만, 거, 어디 거기 그 설민석 책을 읽어드립니다. 거기에 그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 있잖아. 전현무랑 설민석 사이에. 유리수 에이비에 대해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B 루트 이 다이아몬드 A. 음. 그러면은 그냥 이거 약속한 대로 한번 구해봐야겠네. 지금 이 노란, 노랗게 쓴 식을 갖다가 구해보면은 A 오 그러면 A 루트 이 빼기 일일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녀석은 이 루트 이 마이너스 A 이런 어, 식이겠네. 이런 숫자겠네. 그 다음에 문제에서 자체로 여기 나, 등장해 있는 에이비는 유리수라는 언급을 분명히 해줘서 오, 이렇게 갖다가 그냥 동류항 묻듯이 동류항 묻듯이 마이너스 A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하여튼 그게 B다. 어, 이거 좋은 문제. 얘네들 이걸 다 별표 쳐라. 혹시 맞은 사람도 별표 쳐라. 그래서 오, 이게 분명히 유리수, 여기도 뭐 A가 유리수니까 당연히 A에서 뭐 마이너스 일 정도 유리수겠고, 그 다음에 B도 유리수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 근데 이런 숫자가 같으려면 지금 문제되는 애가 이 녀석이야. 무리수가 달려있으니까 이 부분은 반드시 영이어야 유리수가 가능하다. 음. 그래서 그게 유리수 되고 싶으면 이 무리수 부분은 무조건 없어야 한다. 음. 루트 이가 무리수이기 때문에. 따라서 그렇군요. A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그러면 A가 A 자리에 마이너스 이 대입했을 때 이제 어차피 여긴, 여기는 영으로 날아갔고 남는 게, 그치, 뭐 그냥 b가 일 되는 거네. 그래서 계산만 a 자리에 마이너스 이 대입해서 계산만 해주면 b는 일이라는 거 나온다. 그러면 뭐 구하면 되겠지. 이제 남은 요거. 요거는 이제 그래서 약속한 대로 다시 b가 일이라고 응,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그 다음에 빼기 a 그러면 오! 이 더하기 이네. 그래서 답은 사라고 뭐 마지막에 정리되겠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거. 삼팔팔. 좋은 문제야. 별표. 무리수 상등이라고 나중에 부르게 되는데 어, 뭐 이렇게 같으려면 반드시 이 녀석이 영이 돼야 된다는 게 조건. 되게 고일 수학에서도 엄청 자주 나오는 거니까 음, 별표를 해놓고 루트 육의 소수 부분 K는 뭐지? 동준아? 그래서
이요?
응, 루트 육의 소수 부분이 K래.
음, 이,
그치? 이를 빼야 되니까 루트 이, 이, 이 본인 본인 본인에서 그치? 이를 뺀 거, 정수를 뺀 거. 오케이. 그래서 이것의 소수 부분을 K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봐라 얘기를 하고 있네. 그랬을 때, 오, 그러면 요게 이제 중일 수학이 괜히 배운 게 아니었어. 그래서 백오십을 대충 소인수 분해를 조금 시켜주면, 그래서 근호 바깥으로 조금 꺼낼 수 있는 게 왠지 있을 것만 같아서. 오! 됐네. 그치? 그러면 아, 백오십은 오가 제곱되어 있으니까 오는 근호 바깥으로 나가고 루트 혼자 이렇게 있겠네. 근데 이제 뭐 그렇다라는 것은 알았어. 근데 얘랑 얘랑 서로 같은 숫자라는 거는 알았는데 얘는 분명히 우리 제곱수를 외웠어. 십이의 제곱은 백사십사가 막 떠오르면서 뭐 혹시나 그보다 더 큰 제곱수 백육십구도 있지만 그치, 십, 아니 백오십이 요 사이에 백오십이 있는 거니까 그치? 백오십은 분명히 십이와 십삼, 아니 루트 백오십은 분명히 그치? 여기다가 루트 씌우면 루트 씌우면 십이와 십삼 사이의 숫자 이군. 따라서 우리가 찾는 그 답은 얘인데, 그치? 정수 부분을 뺀 이런 녀석인데 K, 어, K로 나타내 달라 했어. 어, K에 대한 식으로 한번 나타내 봐봐. 여기까지 오면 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치? 루트 육이 아이 번거로운 녀석. 그래서 루트 육만 남기고 넘겨버려. 따라서 잠깐 이렇게 정리해주면 루트 육은 K에 대한 숫자 식으로 K 더하기 이라고 쓸 수 있는 거고, 그렇게 요 루트 육 자리에 K 플러스 이만 갖다가 대입하고 정리해주면 답이 되겠네. 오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마이너스 십이 여기 있는 거니까. 어, 이게 발음이 좀 마스크 때문에 부정확하게 들리지 않냐? 근데 괜찮, 들을만하지? 응. 이렇게 하고 하면 되게 웃기겠다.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아. <laughs> 아씨, 편집을 할 수도 없고, 저기는. 그 다음에 삼백구십 번. 음, 루트 n에 정수 부분을 A, 소수 부분을 B라고 하기로 했으면 사실 뭐 이런 식 쓸 수 있는 거지. 정수 부분, 정수분. 괜찮은데? 정수 부분 더하기 소수 부분, 소수 부분, 소수 부분. 아이씨, 귀찮아. 어, 그래서 이런 식 쓸 수 있고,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개수, 이거 안 풀어줬나 내가? 그 영상에서? 이 문제? 안 풀어줬어? 영상 본 사람? 왜 풀어준 것만 같지? 헷갈려. 내가 삼팔구 아니면 삼구공을 풀어줬는데. 그래도 뭐, 어. 그래서 음, 정수 부분이 아이 풀어줬어. 이거 분명히 풀어줬어. 아이, 야, 이 새끼들. 그지? 안 볼 거야. 이 질문한 사람 누구야?
저 별표 치는
<laughs> 그래놓고 뭘 아니래.
질문한 사람은
<laughs> 야, 미안하게 생각해, 동준아. <laughs> 맨날 너한테 <laughs> 득달같이 달려가서. 자, 그렇대. 그러면 우리 만만한 게 지금, 아, 그래도 소수 부분보다는 정수 부분이 좀 만만해. 그래서 아, 정수 분명히 A는 정수니까 A로 가능한 후보 자체가 오, 삼이 있게 가능하겠고, 그다음에 기껏해야 이와 오 사이에 있는 정수가 요 두 개밖에 없네.
음흠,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문제에서 주어졌던 식으로 갔다가 돌아오면 그렇군. 루트 n은 삼 더하기 b. 그지? 근데 그 녀석은 집중해서 봐봐. 어우, 정신없어. 어. 그래서 삼 더하기 b인데, 그지? a가 삼일 때라면 그러면 그 숫자는 음, b의 범위가 이게 부등식에 여, 너, 여러분이 이제 부등식에 점점 익숙해지면서 부등식이 점점 쉬워질 텐데 문제 여러 번 풀고 하면은 그래서 오, b 자리에 이 녀석이 들어가면 우리가 합리적으로 판단하건대, 그치? 삼 더하기 삼 점 삼 보다 클 거고 삼 더하기 영 점 육 보다는 작겠네. 그래서 이런 범주에 누가 루트 n이 들어오게 되겠네. 그래서 이러한 부등식을 세워줄 수 있게 되면서 그래서 루트 n이 있을 땐 각 부등식의 요 각변을 제곱해주고 싶은 생각이 막 들, 들지. 그래서 각변을 제곱을 시켜줘. 삼 점 삼의 제곱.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이 직접 해보는 거야. 그래서 삼 점 삼의 제곱, 뭐 이거 금방 하지. 삼 점 삼. 소수의 제곱, 이거 소수점 한 칸, 두 칸 요거 해주, 해주는 거. 구구, 구구 비둘기인 줄. 그래서 이렇게 십 점 팔구 보다는 크니까 뭐 이거 엔 십일은 일단 가능하겠다. 그 다음에 삼 점 육을 갖다가 제곱 직접 해보고 그러면 어떠한 범위 나와서 가능한 n값이 십일, 십이 가능하대. 그래서 두 개가 여기서 음, 이게 뭐 십삼 점 얼마 얼마 되나 봐. 삼 점 육 제곱해보면. 그래서 여러분이 이 a가 사일 때 이 직검 지금 이거 별표 쳐온 사람들 이거 직접 지금 해보자. a가 사일 때 마찬가지 방식으로 루트 n의 범위 응, 이렇게 잡아줘서 루트 n이 사 더하기 b니까 시작. 개수 몇 개 나오나 답까지 내보자. 성우 여기 데스크에서 받았지? 이거 아니야?
아, 데스크에서 받은 거.
맞지? <laughs> 야, 왜 안 끼고 왔어?
여기 마스크 있어요?
어? 데스크에? 어, 있는데 이제 집에서 가져오라고. 이거 학원에도 부족해가지고 응, 집에서 가져오라고 할 거야.
벗어도 돼요?
<laughs> 아, 그러지 마.
아, 네.
너 막 어디 안 돌아다녔어? 피씨방 안 갔어? 안 갔어? <laughs> 코인 노래방.
안 갔어.
<laughs> 아, 갔을 것 같은데.
답까지 내보기. 민찬이 했어? 응. 어, 어제 진짜 기겁을 했던 게 그 남자친구랑 선생님이 사귄 지 이백이십오 일이라는 거야. 그래서 얼마 전에 한 한 달 전이었겠네? 이백 일 기념으로 그냥 뭐 저녁 맛있는 거 먹고 말았는데, 그래서 어저께 이백이십오 일이라길래 남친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핸드폰 이렇게 보다가 어 오늘 이백이십오 일이네 이래서 오 십오의 제곱이네? 이래서 <laughs> 아 진짜 오졌다. <laughs> 아 선생님 직업병이야 얘들아. 어, 이백이십오 지금 십오의 제곱 떠오른 사람 있어? <laughs> 떠올라야 돼 얘들아. 십육의 제곱은 뭐야? <laughs> 민찬이 십육 제곱 뭐야?
어, 몰라요.
요즘에 아이폰 이백오십육 기가까지 나오잖아. 이백오십육이야. 십육의 제곱. 응, 십육 제곱까지는 외워야 돼. 자, 그래서 삼백구십 번에 사, A가 사일 때 N으로서 뭐, 뭐, 뭐가 가능해? 구하고 있었니?
과하고 이십.
십구? 이십? 또 이십일도 돼. 응, 계산을 정확하게 해보면 사 점 육을 제곱해야겠지. 여기 이제 사 점 육이 들어오고 사 점 삼이 들어오는데 제곱을 해보면 이게 이십일 점 일육이야. 사 점 육 제곱하면. 음, 그래서 요렇게 세 개가 가능해서 총 다섯 개가 가능해진다. 호잇. 야야야야, 안 돼. 너 마스크 써. <laughs> 야, 그렇게 하품할 거면 마스크 써. 한숨 쉰 거지? 야, 한숨 쉬지 마. 나 말고 한숨 다 못 쉬어. 이거를 접었을 때 어떤 모양일지를 잘 상상해줘야겠네. 이런 어렸을 때 좀 이런 걸로 갖다가 막 이런 거 그 공예 같은 거 많이 하지 않냐? 골판지, 그다음에 그 종이접기, 막 뭐지? 그 인형놀이 안 해봤나? 인형놀이 이렇게 해가지고 인형 옷이 이렇게 어깨 부분 이렇게 <laughs> 걸쳐 있어서 여기 접는데 그래서 인형 이렇게 씌우는 거 그런 거 유행 안 했나?
와, 아. <laughs> 빨리 지워야겠다. 아, 그러니까. <laughs> 괜찮아. 아이씨. 나 그래서 아까 어, 오늘 진짜 적응이 안 되는 거야. 너무 오랜만에 수업을 하니까 이 현강으로. 그래서 어, 뭐 할 게 없어. 그래서 <laughs> 오랜만에 진짜. 그래가지고 막 출근은 한 두 시 반에 했는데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그 캔디 크러쉬 막 이걸로 막 음, sweet. 그래서 와. <laughs> 어.
아니, 저번에 브롤 하셨잖아요.
<laughs> 나 브롤 이제 트로피 만 개 넘었어. 만 오백 개야. <laughs> 코로나 때문에 나 원래 브롤 그냥 하다가 <laughs> 수업 시간 아니야 그거. 너네 이제 응? 추가 공부. <laughs> 브롤 원래 접었었는데 아, 다시 시작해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만 개 찍었지.
롤은 왜 안 해요, 선생님?
그러니까 나 롤을 해야 되는데 브롤은 아니야.
저, 저 저게 될 텐데.
저거 코어 아이 쓰리밖에 안 돼. 응. 집에 컴퓨터 데스크탑으로 하면 되는데 하, 롤 하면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할 텐데 정글 할지도 몰라. <laughs> 아, 그러니까 나 내가 두려워서 안 하고 있어. 수업인 거 까먹고 안 올 수도 있어. 자, 그래서 이제 보면은 만들어지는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떠올려 봐야겠네. 그래서 지금 요게 밑넓이가 될 거야. 요게 이제 중간에 있는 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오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지겠네. 딱. 좀 넙대대한. 이거 왜 만드는 거지? 뭐 금붕어 키우나? 아니네. 그래서 <laughs> 아, 진짜 헛소리 그만해야겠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만들어지는 있, 있을 거라면 얘를 그대로 근호 바깥으로 꺼낼 수 있는 거는 꺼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백이십팔이 소인수분해를 해보면, 왜냐면 분명히 빼서 표현을 뺄셈으로 해서 요만큼에서 루트 이 빠지고 여기도 루트 이 빠지고, 그래서 루트 백이십팔에서 루트 이를 두 개 빼줘서 요 가로 길이 알고, 세로 길이 요 루트 구십팔에서 루트 이 두 번 빼줘서 요 세로 길이 알고, 그래서 밑넓이를 구할 거란 말이지. 그치? 뭐 높이는 그냥 루트 이로 정해져 있는 거고. 그래서 백이십팔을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소인수 분해를 해주면, 그치? 사로 될 때는 그냥 사로 해버려. 그래서 오 해서 뭐 됐네. 그럼 이게 사가 일단 두 개 있고, 그러면 뭐 천천히 빼자. 그래서 사 두 개는 빠져나갔고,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이가 근호 안에 남아있는데 제곱수인 사는 또 나갈 수 있지. 그래서 이로 얘는 나가면서 팔 루트 이가 남겠네. 그래서 일단 요 그러면 오 루트 이 두 개 뺐으니까 여기는 가로 길이 육 루트 이라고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구십팔은 이, 어, 얘 사로 안 되네. 구십팔은 일단 그러면 오, 칠 루트 이겠네. 그지? 사십구 곱하기 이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얘는 칠 루트 이라는 거 알 수 있다. 맞아, 동준이? 응. 구십팔이 어, 제곱수와 해서 그러면 루트 이 두 개 뺐으니까 오, 요 세로 길이는 이제 칠 루트 이에서 이 루트 이, 루트 이 두 개 빼면 오 루트 이 남겠네. 그래서 이 녀석의 밑넓이는 음, 오 루트 이와 육 루트 이 곱해주면은 삼십 곱하기 이 해서 아, 밑넓이 육십인 거 나왔고, 그러면 부피는 이제 여기다가 높이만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치? 그냥 루트 이 요거 높이 곱해줘서 나와주는 뭐 세제곱센치 단위만 붙여주면 되겠지. 그래서 항상 전개도 문제는 그 조립되고 난 뒤의 모습을 적절히 떠올려주면 된다. 오, 나 하나 남았네. 야, 음바페가 그렇게 잘해 요즘에? 요즘이 아니라? 음바페가 그 일 위던데? 몸, 축구선수 몸값? 오, 나 음바페 원래 인스타 팔로우 해놨었는데. <laughs> 그다음에 케인은, 케인은 진짜 의외로 랭크가 높더라. 한 삼 위였나 사 위였나? 그 해리 케인.
케인이 이천십팔 년 그 월드컵에서 해트트릭 했어.
아, 해트트릭 했어? 아, 걔 독일, 독일이야?
잉글랜드.
그치? 어, 깜짝이야. 아, 나 왜 독일, 어. 야, 러시아 월드컵 누가 우승했지? 프랑스? 그치? 어, 음바페. 음바페. 그래서, 음, 대응하는 수, P에 대응하는 수, Q에 대응하는 수. 그 다음에 뿌리가 지금 어디 찍혀있나 봤더니 C에 찍혀있는데 그 위치가 수직선상에서 사라는 위치네. 그 다음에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 그 다음에 세로로 한 칸. 그림이 좀 그렇네. 비호감이긴 한데.
해서 이러한 직각삼각형이 있었어. 직각삼각형에서 역시나 늘 우리가 하는 거는 피타고라스의 정리. 그래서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이 빗변의 길이, 오, 그래서 그지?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이 빗변 뭐 C라고 부르면, 그치? 이렇게 되니까 C는 어, 루트 씌워준 게 된다. 그래서 빗변의 길이 루트 십인 거 알겠고, 그러면 그림 조금 간략하게 해서 이렇게 그릴게. 그러면 이 P의 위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뿌리가 사. 뿌리 여기서부터 출발한 거잖아. 그래서 콤파스로 이렇게 또로록 내려서 이 루트 십, 루트 십만큼 왼쪽으로 간 거야. 그래서 P의 위치는 사, 왼쪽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십. 그 다음에 요렇게 어, 돌려가지고 어, Q로 간 거는 사 더하기 루트 십이라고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러분이 계산만 하면 되겠네. 루트 오 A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하기 B. 이놈이 A, 이놈이 B. 그래서 얘는 이제 계산만 해주자, 여러분이. 음. 해보십시오. 자, 지금 고쳐주면 계산한 거 몇 번 나오는지 알려줄게. 음, 음, 잘했어. 너 다 해왔어? 메꿔 왔어? 이거 왜 질문 안 했어?
이거 과외쌤이 <laughs> 해줘.
와, 진짜. 이 한심한 녀석. <laughs> 너무 그 포, 팩, 팩트 폭력했어? 나 그래서 그거였어. 그 뭐지? 친구들이 나보고 <laughs> 팩력배. <laughs> 아니야, 한심한, 한심, 조금 한심해. 많이 한심한 건 아니야. <laughs>